원장님과 원장님 샵을 한 문장으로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홀리스떼 일 호점 에스테틱 베이비페이스 원장 김민지입니다. 저희 샵은 유기농 기능성 제품을 이용하여 피부를 리페어시켜 샵 이름처럼 베이비 페이스로 되돌려드리는 에스테틱입니다.
많은 브랜드들 중에서 마르지아 클리닉 그리고 홀리스떼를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문제성 피부로 고민을 하시는데요. 저 또한 십 대 때부터 피부의 문제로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샵 준비 과정에서 많은 제품들을 테스트해 보았는데요. 마르지아 클리닉 제품이 피부의 변화를 매우 확실하게 보여주었고요. 특히 이 제품으로 정신적인 holistic care까지 가능하다는 점이 아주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일반 관리와 마르지아 클리닉 제품을 사용한 홀리스떼 관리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기계 관리 없이 제품과 테크닉을 이용한 단 일 회 케어만으로도 확실한 피부의 개선을 보여주는 것이 홀리스떼 관리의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장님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저는 서울 홀리스떼 본사에 매달 두 번 방문하여 하루 종일 공부를 하고 오는데요. 그 이유는 고객님 한 분 한 분 완벽한 맞춤 케어를 위해 제품과 테크닉에 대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미혼 시절부터 에스테티션으로 일하다가 결혼, 출산, 육아를 겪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여성 생애 주기에 따른 적절한 케어를 잘 추천해드릴 수 있습니다.
홀리스떼를 시작하고 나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얼마 전 결혼을 하루 앞두고 급하게 예약을 잡아서 예비 신부님과 어머님이 같이 케어를 받으러 오셨는데요. 두 분이서 같이 케어를 받으시고 너무 만족하시며 내일 결혼식장 이대로 들어가고 싶다고 얘기하셔서 너무 뿌듯하고 행복했습니다.
에스테틱을 시작하면서 가진 신념이나 철학, 앞으로의 목표를 말씀해 주세요.
나는 소중하고 귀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여성분들이 결혼 후 출산을 하시고 나를 포기하고 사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저희 샵에 방문하셔서 자존감과 자신감을 올려드리고 이너 뷰티까지 책임질 수 있는 힐링케어샵이 되고 싶습니다.